여러분, 절대로 다시는 사기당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수를 담다 장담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귀농귀촌 관련 피해 사례 및 예방 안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귀농귀촌을 처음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든 사기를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꼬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귀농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현금을 갖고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귀농을 하기 위해서 모아놓은 퇴직금이나 또는 노후 자금을 가지고 뭔가 새로운 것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 분들이 어, 많기 때문이고요. 또 다른 이유는 지금 당장 내가 돈이 없더라도 청년 농부 자금이나 또는 창업 지원 자금을 받아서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사업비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사람도 따라붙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책자는요, 귀농귀촌 관련 피해 사례 및 예방 안내라는 책자인데요. 농림축산식품부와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에서 어, 지금까지 있었던 귀농귀촌 사례들을 모아서 정리를 해놓은 책자입니다. 오늘은 이 책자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농귀촌 준비 과정에서 경험할 수 있는 대표적인 피해 유형 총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 놓았는데요. 첫 번째는 싼 값에 토지나 주택을 분양해 주겠다며 투자를 유도하는 유형입니다. 대표적으로 시설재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버섯재배에 분양하시는 분들이 얘기하는 형태와 비슷한 겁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에 피해 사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가 돼서 내려온 거겠죠. 두 번째, 영농조합 법인형. 특허받은 특용작물 기술 전수 및 시설, 재료의 제공, 그리고 일정한 소득을 보장해주겠다는 허위 과장 광고. 이건 뭐냐면요, 어, 우리가 영농조합법인을 만들 것이다. 거기에 너도 들어와서 투자를 하면 여기서 수익이 발생되면 같이 쉐어를 하고 사업도 같이 공유를 하자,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영농조합법인이라는 게 말은 굉장히 좋습니다. 개인이 하게 되면은 힘을 크게 쓸 수가 없으니 우리가 모이자 라는 뜻인데, 근래에 제가 아는 지인 한 명도 어, 버섯재배 때문에 어딜 갔더니 우리가 영농조합법인을 지금 설립하고 있는데 너도 들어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서 투자되는 돈에 대한 비용은 n분의 일로 하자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나는 너를 오늘 처음 봤고 그 사람도 저를 처음 봤어요. 근데 영농조합법인이라는 단체를 만들고 어, 주주를 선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신뢰와 어느 정도의 안면이 있어야 그런 제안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야, 그 사람은 너를 언제 봤고 너에 대해서 뭘 알기에 사업을 같이 하자고 하냐?
똑바로 좀 한번 알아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줬는데 이게 바로 그런 형태입니다. 우리는 기술을 갖고 있고 이래저래 하니까 배지를 직접 찍어서 판매를 할 거야. 그러니까 버섯을 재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배지를 팔아서 공급하면 더 많이 돈을 벌 수 있지 않겠니? 이런 뜻인데, 실제로 버섯 배지에 대한 기술은요, 단순히 시설이 좋다고 해서 좋은 배지가 나오는 것만은 아닙니다. 거기에는 균 관리도 있어야 되고요. 계절에 따른 재배 방식, 배양 방식이 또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공조 시설을 만들 거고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한 매뉴얼이 없다고 한다면 사실은 그 말들은 다 허황된 과장일 수 있다라는 얘기죠. 특히 특허받은 특용작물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애매모호한 말입니다. 특허를 받은 특용작물, 특허라고 하면 사람들이 왠지 대단할 것 같고 멋져 보이긴 하는데, 특허는요, 아이디어가 조금만 다르고 방법이 조금만 다르면 굉장히 아무렇게나 나올 수 있는 게 특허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특허받은 기술들은 무조건 시장에 나왔을 때 파급력이 좋냐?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특허를 받아놨지만 시기적으로 맞지 않고 또 시장의 외면, 그러니까 소비자의 외면을 받은 경우에는 그냥 특허만 받은 그냥 특용작물일 뿐이에요. 특허를 받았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또는 어떤 효능이 좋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 작물이 잘 될 것이다, 미래산업이다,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투자만 해놓으면 또는 편하게 잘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은 거의 대부분 허위 과장 광고에 속한다는 얘기죠. 세 번째, 묘목상형인데요. 귀농인들이 관심이 많은 작목의 예상소득을 굉장히 과대포장하는 경우입니다. 실제로 묘목을 키워가지고 돈을 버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는 해요. 어, 예전에 아로니아, 블루베리 이후에 아로니아가 항산화 작용이 굉장히 좋다고 해가지고 방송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굉장히 앞으로 유용한 작물일 거라고 했는데, 그때 실제로 돈을 벌었던 사람들은 묘목상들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아로니아가 시장에 막 풀려가지고 홈쇼핑에도 나오고 했지만 아로니아의 단점이 뭔가요? 항산화 작용이 높지만 맛이 없어서 뭔가의 첨가제를 넣지 않으면 그 과실만으로는 먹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약간 떫다는 거죠. 당도가 없진 않은데 떨떨한 맛 때문에 소비자들의 외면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걸 수치적으로만 계산을 하면요, 수치 부풀리기는 굉장히 쉬워요. 얘가 하나의 묘목을 백 원에 사서 일 년, 이 년 키운 다음에 천 원에 팔 수 있다면 하나당 구백 원, 구백 퍼센트를 벌 수 있는 게 아니냐.
지금 티비에도 뜨고 있고 앞으로 미래 작물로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네가 만주, 이만 주만 심으면 너는 그냥 돈방석에 앉는 거다. 우리가 이 씨앗을 제공을 해줄 테니 너는 이거를 키워서 일, 이 년 후에 갖다 팔기만 하면 된다. 안 팔릴 리가 없다 라고 하고 이제 작목에 정해지지 않은 미래의 예상 소득을 과대 포장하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 애견 브리딩형이라고 하는데요. 애견 브리딩 분양업을 홍보하면서 비싼 값에 애견, 시설, 사료 등을 판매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즉 이제 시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애견이란 개념들이 많이 없었잖아요. 예전에는 집을 지키는 용도 또는 어떤 보양식의 용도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인식들이 많이 바뀌어 가지고 애견, 반려견, 반려동물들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특히나 이제 도시에서 새로 유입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좀 깨어있는 분들이 유입되기도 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 이거는 처음 들어보는 얘기인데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제 농촌도 바뀌고 있다. 그러니 도시에서 살던 사람들이 내려온 사람도 있고, 기존의 독거노인 분들이나 혼자 사시는 분들이 애견이나 반려동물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도가 높겠냐. 그러니 네가 이 사업에 뛰어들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시설도 지어주고 그리고 사료도 공급을 해줄 거기 때문에 너는 이걸 가지고 모객만 해서 사업만 잘 진행하면 된다. 즉 이거는 즉 뭐냐면은 분양을 하겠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쵸? 인테리어 비용, 매장 점포를 내는 비용들, 그리고 사료 비용들, 이런 것들을 미리 매입을 시켜가지고 자기네 돈을 벌고 영업은 니네가 알아서 해라 라는 말과 비슷한 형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섯 번째, 곤충산업형인데요. 어, 곤충이 미래사업이라고 해가지고 한동안 굉장히 육성을 하겠다고 어, 난리를 피웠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곤충산업이 왜 지금 성장을 생각만큼 못하고 있을까요? 우리나라는요, 아직은 곤충에 대한 인식이 건강식품, 미래산업이라는 인식보다는 혐오 쪽에 조금 더 가깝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곤충산업을 활성화시키고 곤충의 소비 촉진을 시키기 위해서 빵에도 넣고 파스타에도 넣고 넣어보지만 실제로 곤충에 들어간 음식들은요, 그 특유의 누린내를 완전히 잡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곤충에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음식으로서 기피하는 경향들이 좀 많다 보니까 곤충 사업이 굉장히 산업적으로는 많이 성장을 했지만 소비적으로는 제자리 걸음을 걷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저도 그런 이유 때문에 동충하초에 백 퍼센트 그냥 현미만 넣고 있지 곤충을 전혀 넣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곤충을 넣지 않고 현미에서 키우는 밀리타리스 품종이 동충하초의 효능 지표인 코디세핀이 훨씬 높다라는 사실도 밝혀졌기 때문에 굳이 곤충을 쓰지 않고 현미만 써서 동충하초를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책자에는 농촌진흥청 등 정부기관의 명칭을 도용해서 과대 광고를 하는 형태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곤충산업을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지자체 등에서 지원들을 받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디에서 지원해 주는 데다, 그러니까 내가 씨드를 공급을 해줄 테니까 네가 키워서 팔면 돼, 이거 미래산업이잖아 라는 형태로 과대 광고를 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